안녕하세요, 채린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제 채널에서 항상 인기 있는 즉각적으로 예뻐지는 방법 영상이 왔습니다. 이제 또 꿀팁이 충전이 딱 돼서 또 가져왔는데요. 오늘도 뭔가 장기적으로 뭔가 해서 바꿔야 되는 거 말고 이 영상 보는 즉시 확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것들 위주로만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메이크업 하실 때 쓰는 브러쉬 있죠? 그 브러쉬 웬만하면 바꿔보세요. 제가 스무 살 때 처음으로 이렇게 메이크업 브러쉬 살 때 좀 이렇게 세트로 돼 있고 브러쉬 디자인 예쁘고 이런 것들 위주로 해서 브러쉬를 샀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저는 항상 메이크업을 할 때 아, 내 얼굴은 좀 발색이 안 되는 얼굴이구나 라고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괜히 화장을 여러 번 덧대다 보니까 있던 기초도 무너지고 발색도 안 되니까 계속 여러 번 반복하면서 지저분하고 과해지고 이런 문제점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나는 쉐딩을 하고 뭐 블러셔도 하고 아이섀도우도 했는데 차라리 화장을 안 한 게 더 낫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습니다. 그리고 뭔가 샵에 가서 메이크업을 받으면은 샵쌤들의 손길이 좋아서 내가 곰손이라서 나는 저렇게 발색이 안 되는 거구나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걸 최근에 깨달았지 뭐예요? 제 브러쉬들의 문제였습니다. 그냥 예쁜 걸 쓰다 보니까 그렇게 발색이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번에 좋은 브러쉬를 몇 번 사봤거든요. 와, 진짜 신세계를 맛봤습니다. 아, 이게 내 손 문제가 아니었구나. 내 피부가 화장이 안 먹고 이런 문제가 아니었구나. 블러셔를 한 번 해도 딱 내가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양만큼 한 번에 확 발색이 예쁘게 되니까 여러 번 터치하거나 수정할 필요도 없어서 훨씬 깔끔하게 되고 색상도 훨씬 있는 그대로 예쁘게 발색이 되더라고요. 또 코나 턱 쉐딩을 할 때도 훨씬 자연스럽고 내가 원하는 양만큼 되다 보니까 전반적인 메이크업 퀄리티가 확 올라갔어요. 그러면서 느낀 게 아, 왜 브러쉬를 바꿀 생각을 안 했을까? 왜 자꾸 나의 곰손만 탓하고 뭐 섀도우만 탓했을까라는 후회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브러쉬들도 제가 지금 화면으로 추천을 해드릴게요. 꼭 이게 아니어도 되지만 저처럼 뭔가 발색이 안 되는 게 나의 똥손 문제인가? 내 섀도우 문제인가? 이렇게 고민을 하고 계시던 분들이 있다면 꼭 한번 브러쉬는 제대로 바꿔보셨으면 좋겠어요. 브러쉬도 뭐 평생 쓸 수 있는 건 아니지만 훨씬 한번 사두면 오랜 기간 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다른 거에 돈 안 쓰고 이 제대로 된 브러쉬 사는 거에 돈을 좀 투자해 두는 게 굉장히 장기적으로 이롭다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, 헤어를 정돈하는 건데요. 사람의 인상을 많이 바꾸는 게 이런 뭐 잔머리 같은 게 불필요하게 막 튀어나와 있으면 진짜 지저분해 보이거든요. 그리고 전반적으로 머릿결이 좋은데도 이 잔머리가 막 자글자글하게 많이 보이면 머릿결이 안 좋아 보이고 인상이 안 좋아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이지가 않아요. 지금 저는 헤어를 완전 빵빵하게 고정을 한 상태인데요. 저는 머리에 힘도 없는 편이고 머릿결도 안 좋은 편이에요. 그런데 제가 잔머리가 거의 없고 완전 정돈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되게 깔끔해 보이지 않나요? 근데 저도 항상 이런 게 아니고 저도 대충 하고 다니면 이렇게 하고 다닐 때도 많습니다. 근데 이 정돈하는 게 말로만 쉽지 실천하기가 어렵잖아요. 근데 제가 완전 꿀템이 있어서 소개해드릴게요.
이것도 제품 광고나 협찬 아니고 제 돈 재산으로 사서 쓰고 있는 제품이고 한번 잃어버려가지고 다시 샀어요. 이 나르카 헤어 고정 제품인데요. 저는 이걸 이용해서 특히 머리 풀을 때도 풀을 때지만 묶을 때, 똥머리 하거나 묶을 때 이게 막 잔머리 삐져나오는 게 너무 안 예쁘고 지저분하고 전체적인 룩의 퀄리티가 확 떨어져 보였는데 이거 쓰고 나서부터 확 퀄리티를 올리는데 한 몫을 했어요. 실물로 봐도 차이가 나고요. 또 사진 촬영하거나 영상 촬영할 때도 이 헤어가 잔머리나 삐죽삐죽 튀어나온 거 없이 딱 깔끔하게 고정되어 있는 게 전반적으로 주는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. 근데 이거는 내가 조금만 신경 써서 이 제품 쓰면서 한번 고정해 놓으면 되는 거잖아요. 이렇게 브러쉬처럼 빗어가면서 쓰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 번 하거나 어려울 필요도 없고 저 같은 똥손도 다 하고 다닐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나가기 전에 머리 스타일링하면서 꼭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상하게 떡지지도 않고 또 중간중간 들고 다니면서 화장실 같은 데서 수정하기도 좋으니까 저 믿고 한번 써보세요. 마지막 세 번째는 붓기 빼고 다니는 건데요. 제가 그냥 디폴트가 좀 부어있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제 유튜브 영상 보면 얼굴형도 편차가 비슷한 날인데도 많이 심할 때가 많거든요. 그게 엄청 부은 날 찍으면은 저는 진짜 삼 킬로그램는 더 쪄 보이는 상태가 되더라고요. 그리고 뭐 살만 쪄 보이는 게 아니라 눈도 작아지고 전반적으로 사람이 부으면은 안 예뻐 보이잖아요. 아, 오늘 부어서 그래 라고 얘기하고 다니기에는 부어있는 날이나 시간의 빈도가 높은 저 같은 사람은 이제 부어있는 얼굴이 내 진짜 얼굴인지 아니면 안 부은 얼굴이 내 진짜 얼굴인지가 헷갈릴 정도란 말이죠. 저도 그런 고민을 많이 했었어서 뭐 붓기 차도 마셔보고 괄사도 해보고 진짜 여러 가지 많이 해보다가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 가장 효과 좋았던 방법을 찾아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인데 저는 올리브영에서 샀어요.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자석같이 생긴 게 있는데요. 이거를 귀걸이처럼 귀에다가 붙이는 거예요. 외출하거나 중요한 날 전에 뭐 화장하거나 다른 작업하면서 이거 붙이고 있으면은 붓기가 싹 빠져요. 귀가 우리의 모든 신경이 모이는 곳이라고 하잖아요. 제대로 된 위치에 잘 지압을 해주면은 이 붓기가 되게 즉각적으로 확확 빠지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저는 괄사 같은 걸로 두피 풀어주고 이런 것도 좋아하기는 하는데 귀를 압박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몰랐을 때는 고무줄 같은 걸로 이렇게 귀를 아예 이렇게 모아놨었어요. 그럼 귀가 이렇게 확 풀리면서 붓기가 좀 빠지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을 이제 알게 된 다음부터는 그런 고무줄 같은 거 쓸 필요 없고 이 자석으로 귀의 중요한 위치에 이걸 붙여놓으면 되고요. 어떤 위치에 이걸 붙여놓으면 되는지도 이 제품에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나의 상태나 나의 니즈에 맞춰서 이 귀에 자석 붙여서 붓기 빼고 다니는 방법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고, 이 붓기 빠지기 전이랑 후가 다른 저와 같은 분들께는 진짜 즉각적으로 확 예뻐지는 그런 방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강추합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또 오랜만에 즉각적으로 예뻐지는 방법 시리즈 가져와 봤는데요. 유튜브도 하고 있고 뭐 아나운서도 하고 있고 워낙 보여지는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카메라 앞에서 좀 꾸준히 예쁘고 단정한 이미지를 유지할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하는 편이잖아요. 그러면서 진짜 이것저것 많이 시도를 해보고 많이 사보는 편이라서 꾸준히 여러분들께 드릴 만한 팁들이 생겨나는 것 같아서 기쁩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도 한번 실천해보시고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다음 시리즈에서도 함께하면 좋겠습니다. 이 시리즈는 기존 시리즈에서도 한 네다섯 개 올라와 있으니까요. 조회수가 엄청 많이 나온 많은 분들께 사랑받은 컨텐츠들이 이미 있으니까 아직 그 컨텐츠 못 본 분들은 채널 구독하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도움이 되는 컨텐츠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!